트렁크 쪽.
아니 이게 또 잘 살펴봐야 돼. 이게 제로로 사야 돼, 제로.
어, 살 안 찌게?
무, 무, 아니.
알코올 없는 거?
그러니까 무알콜로 해야 돼.
난 살, 난 알코올이 있어야 되니까 살이 안 쪄야 돼.
오,
어?
오.
근데 그거 알아?
뭐?
그거 오빠가 주문한 거야.
아, 그래?
어.
영국 오빠의 센스 아니었어?
원래 내가 사는 거야.
<laughs>
봐. 동규야, 이게 우리 오 시리즈가 좀 이게 히든 공간이 있거든. 그리고 이거는 항상 이제 선물이 되고자.
아, 너무 너무 부끄러워.
자, 이거 일단 넣어두고 일로 와봐.
친구하기 싫어.
이거 봐.
어, 어, 이거 야, 야 많이 샀네?
많이 샀지. 일단 사는 거 좋아하잖아. 자,
헬리녹스 이거 비싸잖아.
비쌌지. 싼 거 안 사. 일단은
일단 하나씩 소개해줘.
자, 이거는 헬리녹스. 헬리녹스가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캠핑 초소형 해-, 캠핑계 에르메스라고 볼 수 있지. 그래서 이 봐봐, 이 밑에 공간에 이 캠핑 용품이 다 들어가는 거야.
이건 뭐야?
그러니까 그거는 의자야.
이건 지금 지금 하는 거야.
이거는 체어.
의자와 체어의 차이는 뭐야?
<laughs> 웃겼으면 됐잖아. 일단은 요거는 이제 테이블.
아, 테이블.
어. 영어를 안 쓰니까 좀 많이 약해졌다, 영어가.
이거 어떻게 구해야 의자일까?
일단은 어, 그, 그치, 생각을 해봐 한번.
아, 역시 역시 항상 사람 배워야 돼. 똑똑해. 야.
아니야, 생각보다 많이 썼어.
봐봐.
테이블, 치킨 테이블. 여기다 싹 올려놓고.
야, 이거 헬리녹스 얼마야?
가격 말씀드리면 안 돼. 얼마 정도? 도윤이랑, 도윤이가 알고 있는 가격이랑 내가 지금 산 가격이랑 달라.
아, 오케이.
<laughs> 도윤이, 도윤이 이해했지?
이해, 이해했어, 이해했어.
그런 거 물어보지 마, 여기서. 재미난 물건이다. 와, 그러면은 이 bmw i5 이 트렁크 메인 공간이 아닌 이 히든 공간에 테이블 두 개랑
아니, 근데 이거 언제 이겨?
의자 두 개가 들어가. 나도 의자 하나 더 살라고. 의자 두 개 정도 더 사놓으면 좋을 것 같아.
야야, 캠퍼 같아.
캠퍼지.
야, 그거 안 갖고 왔네.
뭐?
빛. 아, 빛?
빚이야.
아, 갖고 왔네? 그럼 이걸 먼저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지, 바보야.
어?
마지막에 딱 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야, 감성, 야, 감성이다, 이거 진짜.
이거 얼마인 줄 알아?
얼마인데?
도윤이는 일단 오만 원을 알고 있어.
<laughs> 그럼 오십이만 원 정도 하겠네?
오십이.
어? 한강에서 요즘에 젊은 엠지 세대들이 헌팅을 많이 하더라고요.
어. 어. 헌팅을?
예. 저는 그거를 정, 직접적으로 많이 봤거든요, 하는 걸.
아, 진짜 헌. 아.
청춘이더라고요, 청춘.
야, 내 청춘 어딨냐?
아재 있어, 아재.
아, 지금 요번 달은 즉시 출고 재고는 없고요. 어, 대기 계약 하셨다가 유월 물량 보셔야 돼요. 혹은 네, 맞아요.
면과 스프를 넣고.
면과 스프를 넣고.
한강 살면 이게 좋더라고요.
이거 빨리 해줘.
한강 조명.
조리시야.
이건가? 조리 시작.
어.
조리 시작.
어, 나는 일 분에 뺄게 그냥.
일 분에 뺀다고?
나는 과자식으로 먹어.
그거는 진짜 건강에 안 좋은 건데, 사실.
난 사실 지금도 먹어.
거의 익히는 걸 거부하는 수준이네.
근데 우리 도현이는 훅 익는 거 좋아해서 훅 익혀줘. 야, 근데 이거 두 개가 안 들어가는데.
아,
맥주랑 구십 퍼센트 비슷해.
어. 나 처음 먹어봐, 쟤.
진짜? 좀 덜 익혔어요.
맛있어. 아, 맛있어. 뒤에 먹는데?
누구한테?
이거는 임, 임산부가 먹어도 된대.
어, 진짜요? 맘 놓고 먹을게요.
도현이 친구한테 가?
음. 도현이, 도현이가 좀 생각보다 소개 많이 해줘.
그러네. 나 이제까지 한 명도 안 해주는.
네가 친구가 좀 없는 거야.
야, 근데 여기는 여의도보다 여유롭네. 사람들 별로 없네. 여기는 역에서 멀리 떨어져 있잖아. 그러면 그게 더 좋은 것 같아.
아, 차, 차 타고 오니까
어.
감성, 낭만 오지네.
그런 걸 사야 집 같은 거 뭐라 그러지?
이 캠핑계에서는 그 약간 블랙, 카키, 약간 그 다음에 좀 진한 베이지 이런 게 조금 그건가 봐. 감성, 군용 감성. 한 입만 먹을 수 있을까? 그거 블랙? 후첨 넣었어?
어, 넣었지.
응? 일 등, 이 등, 삼 등.
이거 뭔데?
신라면 블랙.
아, 저게 일 등이야?
어.
저기?
네, 나 시리얼만 먹고. 아니 도현아, 애플 카플레이가, 아, 잠깐 들어봐. 애... <laughs> 애플 야, 얘는 태그 안 줘.
아니, 지금 태그에 안 좋은 거 아니야?
내가 그 얘기 해도 하더라. 아, 그냥 그 얘기 들어봐. 애플 카플레이 얘는 자기 핸드폰이 애플이고 그게 핸드폰이랑 <laughs> 연결하면 카플레이가 됐어.
어, 카, 카플레이, 아.
어. <laughs> 야, 너 태그 안 좋다니까. 이렇게 해서 bmw i5와 함께하는 첫 번째 한강 나들이 초보 캠퍼로서의 첫 시작을 보여드렸는데, 오늘 장비가 조금 사실 좋지는 않았어요. 장비는 기껏해야 돗자리 하나, 그 다음에 테이블 두 개, 체어 두 개인데 앞으로는 더 많은 물량 공세로 저기 일단 블루투스 스피커랑 그 다음에 옆에 저기 저기 좀 탐나더라고. 저거 요거 스탠드 테이블 하나 일단 구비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이유가, 아, bmw 세단으로 과연 요런 낭만을 즐길 수 있을 것인가, 이걸 보여드리려고 했던 건데, 궁극적으로는 사실 우리가 bmw 에스유브이가 또 이제 캠퍼들이 엄청 좋아하는 차잖아요. 그래서 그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우리가 헤비 캠퍼가 될 때까지 궁극적인 목표는 헤비 캠퍼.
와이프한테 빨리 허락받아. 한 달, 한 달에 두 개 정도 산다고.
우리 와이프는 허락해주지. 제가 <laughs> 바로 X자 그리지만 결국 다 이해해 줄 거라는 거 다 알지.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다음번에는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